입니다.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무효니까. 아니, 지금 무효라니까요. 지금 한 건 아니에요. 스포트라이트가 아니라. 부산항 연가 송미수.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저 너머 수많은 어선들이 밀려오는 파도에 내님 홀로 남겨두고 우정하게 떠나간다. 옛님이 그리워 돌아오는 한 척의 배, 사랑 한 포, 우정 한 포에 걸려 파도에 출렁이며 흥이 절로 한이 절로 쏟아지는 햇볕에 홍하는 검게 타오르고 흘러내리는 땀 반 눈물 반 하얀 소금 굳어지면 정한수 떠놓고 먼 바다 검푸른 수평선 바라보며 홀로 지쳐 오는 그리다 등대마저 애달퍼라. 한평생 임실고 떠나는 부산항 백길의 황혼 옛날 청춘의 정열이여 불피는 사랑이여 운무에 맺혀 이도 저도 뒤엉켜 풍파에 춤을 추는 인생이라. 이제 지는 석양을 잔에 담아 건주가의 축배를 들어본다. 근데 발음이 조금 꼬였어.
자, 한 번 더 합니다.
다시 한번
큐.
부산항 연가 송미수.
컷. 시끄러워 죽겠어.
더워 죽겠어. <laughs>
레디.
부산항 연가 송미수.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저 너머 수많은 어선들이 밀려오는 파도에 내님 홀로 남겨두고 우정하게 떠나간다. 옛님이 그리워 돌아오는 한 척의 배, 사랑 한 포, 우정 한 포에 걸려 파도에 출렁이면 흥이 절로 한이 절로 쏟아지는 햇볕에 홍하는 검게 타오르고 흘러내리는 땀 반 눈물 반 하얀 소금 굳어지리. 정한 숫도 모르고 먼 바다 검푸른 수평선 바라보며 혼자 지쳐 웃는 이 그리다. 등대마저 애달파. 한평생 임실코 떠나는 부산항 뱃길의 황혼 내 청춘의 정열이여 피 끓는 사랑이여. 운무에 맺혀 이도 저도 뒤엉켜 풍파에 춤을 추는 인생이라. 이제 지는 석양을 장에다가 권주가의 축배를 들어본다.
컷.
또?
음, 컷.
현재로 돌아가기 얼른.
네, 왼쪽. 네. 네. 삼, 이, 일.
컷. 이쪽으로 양쪽에 관중이 많은 거야, 지금.
계세요.
어? 이, 그거는 세계적인 톱스타가 지금 영화제에 이제 들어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면서 이 워킹 하는 거야, 워킹.
아, 좋아.
여기 레드, 여기 레드 카펫이, 아니, 패션쇼가 아니야, 패션쇼가 아니야.
저, 아, 자연, 아, 아, 네. 레드카펫에서 인사를.
어, 그러니까 관, 그, 자기 팬, 저기한테, 아니, 이쪽에 있어, 이쪽.
좋아요. 이쪽을, 이쪽 걸로?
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양쪽에. 어, 좋아요.
어.
이렇게 가면서.
아니,
하지 말고.
그렇게 쇼하는 것처럼 하면, 아, 정말, 아, 고맙습니다.
자연스럽게.
뭐, 이게 리얼하게 해야지.
아.
이, 이 이쁘게가 아니야.
다른 사람 하고.
아니,
저 고맙습니다. 좀 묻어놔야 되겠어.
바라보고 있는 거야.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막 계속 이어져야지. 고맙습니다. 이만큼 가서 사랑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계속 계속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네, 고맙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어, 막 호들갑을 떨어져, 호들갑.
네. 계속 호들갑 요동반동을 떨고 그거를 못하니 여기 사랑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너무 고마워요. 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아우, 자꾸 이제 이 머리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와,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컷. 자, 그렇게 다시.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오셨네요. 어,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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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까?
자,
<laughs>
레디, 큐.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이다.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보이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눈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서 촘촘히 우표를 사고 정거지를 하고 멀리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간다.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남은 기억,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금 덕에 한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이다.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느니라.
컷. 다시 한번 합니다. 자, 레디.
행복, 유치병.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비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쓰며 행길을 향한 눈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촉한 얼굴로 와서 촘촘히 우표를 사고 전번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에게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기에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망을 진어 한망을 다시 거기서
처음부터. 레디, 큐.
한망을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느니라.
컷. 자, 이제 턴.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컷 됐어요.
체험하세요. 올라서부터
사람들한테 막 답례하는 거야.
이거 들고
그건 필요 없어요.
어?
그건 여우 주연, 주연상을 이제 후보인데 정말 이게 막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막 박수치고 난리가 난 거야.
지금 말해
그러면 여기 오면서 이제 답례를 하는 거예요. 여기를 레드 카펫이 지금 상 타러 가는 거야. 그, 그런 상황이다 생각하고 답례하는 그런
말도 해야 돼요.
말, 말 감사합니다.
아니면 말도 안, 안 나오지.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소리를 질러도 되고. 그
아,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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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끝.
일 층에 가면 화장실 있어요.
아니 여기서
따라가면 너무
네.
김 대표님 앞으로 조심하십시오.
그럼 내가
사랑하여 정도 나는 나는 진정 홍보하였습니다.
또
아, 나 이거 자꾸 까먹는 거야.
자나 개나 가나 오나 신앙송이네.
아니 해야 되니까.
와.
여기 선생님이 여러 가지 총 이렇게 통과를 좀 하시는 거야.
예. 예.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잘, 저는, 저는 모르지만, 근데 권도현 선생님이 지금 뭐라 그러셨냐면, 저기 본인이 싫어서 내가 딴 차를, 아니, 딴 데 갔다고.
어, 네.
아니, 어떻게 그래. 정말 내가 지금, 아, 지금 민망해 죽겠네, 정말. 선생님, 아니야, 그러니까 밝혀야 돼, 이런 거.
나 그 얘기 듣는 순간에 막
선생님 오나가 얘기가 왜 이렇게 많어?
아니,
여기저기
하늘이 노랗더라고.
그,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하늘이 노랗더라. 어, 선생님.
그러니까 누가 얘기했는지도 몰라. 내 기억이 안 나. 아.
아니, 근데 어떻게,
그, 그때부터 필름이 탁 끊어져 버려가지고 세상에 그럴 수가 있습니까? 신앙송 하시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
어두운 곳에 빛을 줘야지, 희망을 줘야지.
맞아.
괜찮아요.
자, 한 말씀 해주세요. 저 영화의 전당 라이브러리 앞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틸, 스틸 사진이 아닙니다.
율브린 오빠야 화이팅!
그럼 함께 한번 찍어볼까요? 율브린너 마돈나가
율브린 오빠야 화이팅!
가운데 끼세요.
자,
그럼 가운데 끼세요.
가운데, 예,
이런 영광을 또 맞죠? 저, 자가, 자가 그 말만 해도 되나요?
예, 예, 지금 있잖아요.
지금 찍고 있는
저
어,
중이에요.
빨간 거 불 들어왔잖아요.
어, 어.
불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그럼 시키는 거예요?
예, 그 정도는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 아, 카메라 불 들어오면, 아, 그 카메라, 이거 정도면은 찍히는 카메라가 딱 나온다고.
네, 부산 영화제에 온 것을 정말 아름다운 날이에요. 행복한 날이에요. 기쁜 날 되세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무엇을 하느냐보다는 누구와 같이 하느냐가 중요하다는데, 율브린너와 같이 하면 한다고 얘기하는데,
율, 율브린너 오빠랑 같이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어, 정말 많이는 못 먹어요. 그래도 행복해야죠.
어,
아닌가요? 그러면 또 다른 사람.
욕하나 말이요. 마린님 뭐, 본인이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래서.
섹시한 마돈나와 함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야, 멋지게 이 화면으로 올려.
저도 저 개인 거 이제 딱 가면서 할 거예요.
네네. 워킹부터 멋지네. 오케이, ready go.
준비했지?
안녕하세요.
제일
반갑습니다. 부산 영화제에 온 것을 정말 영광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야 돼.
아, 좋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부산 영화제에 온 것을 정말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평소에 영화의 저도 주인공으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일단 와봐서 좋습니다.
야,
근데 이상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먼저 가서
부산 영화제에 와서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저는 행복한 소리로 느껴집니다.
그러면 몇 명인가 정확하게 알아보고 그만 우리 지금 총 몇 명인데요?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산 영화제에 올 수 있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부탁해요.
사랑합니다. <laughs>
랑 밀면. 물회는 정말 맛있는 물회예요.
네, 물에 지금 현재 스물네 명.
그래. 밀면과 싶은 말, 물면과 싶은 말, 밀면.
현재 스물네 명이 어제 간 사람이
그러면 스물네 명을 제가 가서 예약을 하고 대기를
아, 물에.
아니야, 잠깐만.
그래.
정확한 인원 세. 자, 옆으로 돌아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셋, 열넷, 일곱.
열다섯, 열여섯, 나 두 그룹이니까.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또. 맞네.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명.
스물네 명. 맞는 것 같은데?
스물네 명인데?
가면은 금방 끝나, 금방. 이게 뜨거우니까 한번 이렇게 걸어갔다 오면 끝나는 그런 코스니까. 그리고 점심을 먹는 거야. 점심을 먹는데, 점심 먹는 데는 예, 물회집, 물회. 이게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걸로 이제 먹는데, 그, 그 집은 줄을 서서 어, 어, 번호표 이거 받아가지고 한참 기다려야 돼.
물에 좋다.
우리 먼저
그러면 전부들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도 찍고.
나도 지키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오네요.
어,
찍을게요.
나도 지키고 싶어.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게 다, 아, 안 되네. 다시 한번 찍을게요.
빨리빨리 하세요. 충청도 너무 느려요.
아니에요. 소주가 이쁘니까 그냥 잡아서.
충청도, 충청도 어디세요?
저는 옥천이요. 해달라 그래요.
선생님이 얼굴이 환한 이유를 알았어요.
배치 주소 보내주세요.
내 어이 왔던가 짜자잔 짠. 근데 우리 지나왔어.
주소가 어떻게?
진주의 집이 몇 개 나온대요?
수영구부터 나오는 거죠? 해용,
해운구?
해운구.
뭐, 저 이런 거라도 옮겨주면 되지.
오륙도 스카이.